빅민게임! 여러분 안녕! 내 이름은 빅민, 평범한 학생이다. 내 이웃에는 내 옆집에 비콘이라는 친구가 살고 있는데 그 비콘이네 옆집에 뭐 전에 살던 사람들이 이사를 가가지고 집이 텅텅 비어있다. 그래서 아이, 나 오늘 비콘이랑 거기 가서 거기를 내 아지트로 삼을 생각이다. 어흠, 아지트 이거 남자들의 낭만이지. 어흠, 그 아지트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어 텐트도 치고 놀고 그래야지. 랄랄랄라. 비콘아! 비콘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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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
아, 안녕.
하이?
나왔다. 야, 밥 줘.
어, 밥 줘? 여기 먹어, 이거.
아이, 뭐 케이크야. 아이, 맛없어 이거.
야, 요즘은 케이크를 아, 아침으로 먹는 게 대세래.
케이크를 아침으로 먹는 게 대세인가 뭐야 이거. 혀, 혓바닥 이거. <laughs>
응? 케이크를 먹는 아침이 대세라고.
아, 그래? 여튼 비콘아, 너 그 이웃집 그 이사 갔지?
아, 맞다. 이웃집 그, 어, 이웃집 아저씨 그거 냄새 난다고 쫓겨났잖아.
그러니까 우리 그리고 어차피 그 사람 나가면은 집 차 새로 들어오는데 시간 엄청 걸릴 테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차지하자. <laughs>
야, 근데 우리 <laughs> 들어가도 돼, 거기?
야, 야, 어차피 비어있는데 거기 누가 보겠어? 어? 경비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러네. 야, 아저씨들도 없더라, 몇 명.
그니까 아, 정말 난 천재야. 어허.
너 천재인 거 같아.
야, 저기 가서 그 삼겹살 구워 먹자. 삼겹살.
야, 거기, 야, 우리 삼겹살 살 돈이 없잖아. 너, 너 부자야?
아, 그런가? 두, 두고 가지 않았을까? 냉장고 같은 거 있지 않을까?
야, 그, 그 냉장고, 아, 그럴까?
아예 어쩔 수 없지.
<laughs>
그럼 이거라도 구워 먹자. 에이.
야, 어, 케이크, 그래? 야, 그거 부수면 없어지는 케이크.
어, 어, 미, 미안.
야, 어쨌든 뭐라도 구워 먹자.
그래.
그래, 다 가면, 가면 뭐라도 있겠지.
어! 야, 비코나, 너 돼지 키우니?
아, 야, 얘, 얘 데려가자.
오케이, 잡아, 잡아, 이거.
야, 야, 잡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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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호!
우후, 우후. 오케이, 삼겹살이다!
슥슥슥슥 잡았다.
예! This is 삼겹살. 어허.
가자. 야, 우리 삼겹살과 이, 이 양파.
가자.
아, 양파가 아니네?
그렇지, 그렇지. 어, 양파야? 뭐 꽃, 꽃, 꽃같이 생겼는데?
어.
어.
야, 그냥 구, 구워, 구워 먹어. 야, 뭐, 구워 먹을 수 있겠지, 구우면.
그래, 어차피 아지트인데. 랄랄라.
그래, 가자.
라. 어?
어, 어, 어?
음, 뭐야?
뭐, 뭐야, 저 사람.
어, 누구야? 처음 보는 사람인데?
야, 한겨울에, 한겨울에 반바지를 입었는데?
그러니까, 어, 이 옷은 스웨터인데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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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례합니다.
어,
누, 누구세요?
누구, 누구세요?
어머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여기 이사 온 사람이에요.
약간 빅녀랑 목소리가 비슷하시네요.
그러게요. 그리고 되게 나간 지 하루 만에 이사를 와. 뭐야, 여기 안에 아저씨도 있다.
어?
어, 어, 아, 그, 그, 그렇구나.
어?
아, 아, 저, 전 저기 그 한 건너 옆집에 살아요.
저는 바로 옆집에 삼, 삼, 산다.
에, 에, 바, 반가워요. 잘 지내요.
바, 반갑습니다.
아, 아, 그래요. 아, 이거, 이거 이사 선물이에요. 이거 드세요.
예, 이사 선물이 양파예요, 이거.
아, 아, 그, 그래요.
아, 아, 파,
아, 잘 먹을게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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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
아, 예, 예. 야, 가자. 아니, 우리 기지 어떡하냐?
아이, 뭐야. 야, 아지트가, 야, 근데 좀 이쁘다.
이, 이쁘긴 한데 아저씨 같은 사람 있었잖아, 안에.
내 취향이야. 아이, 그 아빠겠지. 어? 딱 봐도 히, 머리 흰머리 막 수두룩 수두룩 했는데.
그런가? 야, 연상연하일 수도 있잖아.
아,
아저씨가 돈이 많으면 어떡해.
야, 그래도 이십, 삼십 살 차이 나겠니? 설마?
야, 외국 마인드로 가지라고.
아, 야, 그나저나 어떡하냐. 아, 야, 그렇다는 거는 저 옆집에서 어?
어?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나 먼저 갈게. 다음에 놀아. 어.
저 변태 저거.
랄랄랄라. 예, 예, 예. 아, 옆집에 저렇게 이쁜 여자가 이사를 왔단 말이야. 어, 나한텐 저기 있지, 저거. 쓱, 드릴을. 이 드릴을 이용해서 집 안에 들어가가지고 몰래 훔쳐봐야겠다. <laughs> 아, 아, 잠깐 슬쩍이면 괜찮겠지. 혼자 가서 랄랄랄랄랄랄. 어이, 그, 그, 그 여자분 들어갔구만. 좋았어. 이제 여기를 통해서 여기를 파가지고 저 안에 침투하는 거야. 예, 예, 예. 슥슥 이렇게 한 다음에 호요, 호요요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그렇지, 그렇지. 이쯤인가? 한 이쯤인 것 같은데. 좋았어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주면 어, 아, 이게, 아, 뭐야, 나무잖아. 에이, 나무 잘 안 파이는데. 에이, 좋았어. 이렇게 하고, 어, 좋았어. 에, 에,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주면, 어, 어. 너 뭐냐? 에, 에? 뭐야 너? 어? 아, 저, 저, 그, 그, 그 택배요. 이거 받으세요. 어, 빨리 가자. 어, 어, 음. 아이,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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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이, 이, 저, 뭐 이상한 챔피언처럼 생겼는데, 저 아저씨. 아, 아이, 이, 진짜 이 아저씨가 뭔 레슬링 챔피언처럼 생겼어. 아이, 그리고 그 여자분이 여기 없는 거 보니까 그 여자분 위층에 있나 보네. 아이, 큰일 났구만. 아, 아, 아! 아이, 비콘이한테 협력을 구하는 수밖에 없겠구만. 에이. 야, 비콘아, 비콘아! 비콘아! 문 열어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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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에이, 내가 너한테 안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내가 엄청 재미날 것 같은 걸 내가 너한테 제안할게.
어, 뭐. 야, 근데 아까 땅에서 이상한 소리 나더라?
너네, 아, 그 기분 탓이야. 그거, 그 땅에.
드르륵, 드르륵 소리 나던데?
에이, 어, 아, 숨길 건 없지.
너 설마 그때 샀던, 어, 그, 그거구나. 너 설마, 야, 설마 너 그걸로 땅을 파서 막 들어갈라 해서 훔쳐볼라 했다거나 뭐 그런 거 아니겠지? <laughs> 참, 내 친구라도 참.
그거야. <laughs> 어, 어.
아, 그래? <laughs> 아, 어, 그래.
야, 그래서 야, 너 덤블링 있잖아. 이 방방이.
아, 이거, 방방이.
그렇지, 그, 야, 그거 챙겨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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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여자분 이 층에 있는 것 같거든? 어, 이걸로 점프 점프해서 노는 척하면서 몰래 한번 슬쩍슬쩍 보자.
응.
<laughs>
야, 야, 어, 오케이. 야, 근데 도로 간데 괜찮겠어?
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일단 그래.
아이, 가, 가자. 뭐, 죽기라, 죽기야 하겠냐?
일단 슬쩍 한번 본 다음에 어디다 설치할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딱 이제 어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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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저기가 보이겠지?
예, 예, 예. 어디, 어디 쪽에 있었냐?
자, 어디 한번 볼까? 자, 어, 어?
야, 아저씨 있는데?
뭘 보냐? 야, 뒤에 있는 거 안다.
아저씨, 뭐, 야, 어떡해.
야, 씨, 어떡하지? 아, 저 아저씨.
야.
야, 가라고. 야, 예, 아, 일단 가자.
근데 좀 빼고 있는데? 아, 예, 예.
아, 이 큰일 났네, 이거. 아, 야, 지금 너무 밝아. 어쩔 수 없다. 일단은 너네 집에서 좀 대기를 한 다음에,
야, 어두울 때 오자, 어두울 때.
어, 어, 그 방법밖에 없겠다.
그래야, 그래야 할 것 같구만.
그래, 저 하, 할아버지들은 좀 일찍 일찍 주무신다고. 에이, 에이, 자, 잠깐 우리 낮잠 자고 있자.
그치, 그치, 그치. 그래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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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, 야, 일어나.
굿모닝.
뭔 모닝이야, 모닝은. 지금 밤인데.
뚠뚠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굿모닝.
Good morning, good morning 아니라고!
<laughs> 야, 야, 내 벨소리 그거야.
아, 그래? 니 벨, 벨소리야?
어, 알람이 아니라 벨소리야. <laughs>
아, 여튼, 야, 해가 졌다. 이제 슬슬 우리의 작전을 수행할 때가 왔어. 너 그 방방이 다 챙겼어?
방망이?
응.
방망이라니. 아니, 또 방망, 아, 방방이.
방방이. 방방이요. 뭔 방망이를 왜 챙겨? 우리 싸우러 가니?
너 자꾸 방망이, 방망이라길래 뭐 한, 한판 뚫, 뚫어가자는 줄 알았지.
뭔 소리야? 방방이. 아이, 그치, 그치?
아, 아, 어, 챙겼지. 어, 챙겼지.
일단 따라와 봐봐.
야, 근데 작전면 뭐냐, 우리?
작전명 방방 힐끗힐끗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아, 방방 힐끝 힐끝. 야, 좋다. 야, 좋다, 야.
괜찮지? 일단은 저 위에 있는 창문 좀 맨 위층까지 올라가야 되거든?
방방 힐끝 힐끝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의 점프력이 딱 저기에서 멈춰 있어야, 그래야 우리가 힐끗힐끗이 가능해.
맨 이 층? 슥.
야, 일로와, 일로와. 아직이야, 일로와. 우리는 방방이가 종류가 세 가지가 있잖아.
아니야?
그 중에 어떤 게 점프력이 딱 맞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돼.
응.
나 한번 설치해봐봐.
야, 근데 방방이 이거 부수기 힘들어.
아이, 그래?
너 그거 알고 있지?
아이, 게, 괜찮겠지. 일단 해봐.
야, 방방이 부수기 힘들다니까? 우리 이거 들고 가는 게 힘들다고.
일단 저 이 층 창문까지 닿으려나? 오! 오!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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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이거 딱 맞는데? 이거 완전 딱인데?
이거 딱이잖아, 이거. 이거 딱인데, 이거?
어, 그러네. 야, 그럼 이거, 이건 어때? 이거 한번 타봐봐.
이거?
응.
와! 야, 이거, 야, 이거 죽어, 이거 사람 죽어.
오! 이거, 이거, 이걸 타봐봐.
야,
이거 금색인 게 뭔가 되게 특이해 보여.
야.
응?
마음의 준비를 하고 탈게. 아!
이거야! 어디가! 어,
아!
어, 안 돼! 비코라! 아, 아니, 테스트를 하다가 죽다니. 어쩔 수 없지. 너의 몫까지 내가 열심히 볼게. <laughs> 혼자 볼 수 있구만. <laughs> 이게 딱이라는 건 알았으니까, 자, 여기 딱, 어, 예, 거사를 치를 준비를 해주고. 아, 맞아. 아저씨가 일 층에 있는 거 확인해야 돼. 아, 슬쩍? 어우, 저 무서운 아저씨 일 층에 있다. 에에에. 그러면 이걸 여기다 설치해주고. 아이, 저 뛰어볼까? 아, 아, 두근두근 간다. 아, 점프!
어, 어. 깜빵 가자. 예? 예? 저, 저요? 그래 너. 아, 저, 저 그냥 요 스트레스 그냥 덤블링 하는 거예요. 그냥 방방이 하는 건데. 아, 아, 어, 이상하네요. 저 아저씨, 저 집안에 이, 경찰 아저씨가 이상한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. 아이, 네가 수상해서 내가 불렀어. 어이, 가자. 예? 예? 깜빵 가자고. 아, 으아, 비코라, 나도 너희 곁으로 간다. 끝.
끝.